안녕하세요, 김은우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네, 구독자 여러분들께 할 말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네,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저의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고 또 많이 댓글과 좋아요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정말 감사하고요. 너무 기쁩니다. 네, 예전에는 구독자가 25명밖에 안 됐었는데 지금 68명이 되었어요. 앞으로 더 발전해서 더 많이 구독자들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근데 요즘 제가 좀 바빠서 많이 영상을 못 올리는 점 정말 죄송하고요. 네, 그래도 최대한 시간을 내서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감사합니다.